おめえはオラに
나이스.
オラの全力だ。覚悟しろ。オラの勝ちだ。
과연?
貴様がクーラ機構クーラ
그렇지. 하나 더? 오, 이득. 어? 오, 놀랬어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와, 케프라 무료로 건졌습니다. 스슈퍼 사이어진 2 게후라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자, 어떻게 구했냐? 교환소 가시면 이제 협력 배틀 코인 있어요. 키즈나 코인이라고 있는데 이걸로 파워 퓨전 해서 10개를 맞춰서 연속 뽑기 한 겁니다. 네, 저는 무과금으로 케후라를 건졌네요. 정말 즐겁습니다. 네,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죠. 이제 5월 초인데 뭐 말까지 금방 온다 생각하십시오. 이제 2주년 조금 더 즐겁게 여러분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이거 이게 뭡니까 이게 날먹이죠? 기간틱 크러셔. 카드 3장도 부시고 전수까지 가능하니까 이것도 5정 랭크 작을 해줘야겠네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또 봐요.